우네모입니다. 여러분들께 감사드릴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성원 덕분에 제 채널이 구독자가 얼마 전에 3만 명을 넘었습니다. 늘 시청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 채널이 막 수십만, 수백만 명의 구독자가 보는 채널만큼 많은 사람들에게 엄청나게 인기가 있는 채널은 아니지만 그래도 3만 명이 보는 채널이라니 생각해보면 참 뿌듯한 일입니다. 제가 봐도 엄청 지루하고 재미 하나도 없는, 심지어 무지하게 졸린 목소리로 어려운 거 설명하는 영상을 봐주시는 게 어떨 때는 참 신기하기도 합니다. 그다지 재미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나마 미련하게 꾸준히 하다 보니 이런 날도 있나 봅니다. 특별하게 내세울 게 없는 저 같은 사람들은 그저 변함없이 꾸준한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저는 그저 2주에 한 번 정해진 시간에 빼먹지 않고 영상을 올리는 걸 목표로 삼아야겠습니다. 그러다 보면 나중에 유튜브가 없어질 때까지 영상을 올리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진짜로 그러다 보면 혹시 유튜브에 마지막으로 영상을 올린 사람으로 기록될지 누가 알겠습니까? 이번 영상은 빨간색으로 밑색을 깔고 그리는 정물화입니다. 지난번에 설경의 밑색을 빨간색으로 깔고 그리는 그림을 보신 다음에 몇몇 분들이 빨간 밑색 위에 그리는 다른 그림이 궁금하셨나 봅니다.
그리는 순서나 방식이 다를 거는 전혀 없어서 그냥 다른 사물을 그릴 때는 어떤 느낌인지 예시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때와 마찬가지로 빨간색으로 밑색을 깔고 티슈를 가지고 묻어나지 않을 만큼 아주 박박 문질러냈습니다. 그렇게 문질러내도 워낙 강한 색이라서 어느 정도는 색이 올라오지만 그래도 이 정도는 감당할 수 있습니다. 지금의 과정은 대부분의 면적에 붉은색이 스며 나와서 그리는 과정이 좀 지저분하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몇 번의 덧칠이 더 올라가면 점차 붉은색이 덮여가면서 각 부분마다 적당한 양을 남길 수 있습니다. 색이 올라온다고 해서 무작정 덮어버리려고 애를 쓰면 너무 두꺼워져서 나중에 덧칠을 하기에 아주 불편해집니다. 오히려 색이 올라오면서 적당히 섞이는 느낌을 잘 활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부분적으로 색이 올라오는 걸 신경 쓰기보다는 전체적인 조화에 비중을 두고 조절을 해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사용하고 있는 색이 대상과 똑같지 않을 수 있다는 걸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대체로 매 순간 사용하고 있는 색이 대상이나 보고 그리는 사진의 색과 조금만 달라도 그걸 한순간도 참아내지 못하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오일파스텔은 색이 워낙 부족한 건식 재료라서 애초에 대상과 똑같은 색은 원래부터 없습니다. 게다가 이렇게 밑색을 사용하는 그림은 대상과 같은 색으로 만들기가 훨씬 더 어렵습니다. 대상과 같은 색으로 만들기보다는 그림 전체가 어우러지는 조화를 살피는 안목이 중요합니다.
아, 그러고 보니 구독자 3만 명 이벤트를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사실은 진작부터 어떤 이벤트를 해야 하나 고민은 있었습니다. 이전에 구독자 그림을 수정해드리는 이벤트도 해보고 Q&A도 해보고 2만 명대는 보내주신 사진을 그려드리는 이벤트도 있었습니다. 이번 3만 명대는 가장 유력하게 염두에 두었던 게 라이브였었는데 결국 실행하지 못했습니다. 혼자서 찔끔찔끔 연습도 해보기도 했지만 역시 라이브는 저에게 무리였습니다. 그림을 그리면서 말을 하다 보면 뭐라고 웅얼거리는지 제가 들어도 뭔 말인지 알아들을 수도 없고 코도 훌쩍거리고 몇 분간 아무 말도 안 하기도 합니다. 역시 라이브는 아직은 너무 무리인 것 같고 나중에 5만 명 될 때까지 열심히 연습해서 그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를 하는 그날까지 변함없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